4.1의 3절 연속 분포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연속 분포, continuous. 앞에서는 2, 3 분포, 서로 흩어져 있는 경우고요. 지금은 하나도 흩어져 있는 연속되어 있는 경우의 분포입니다. 일반적으로 구조 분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속 분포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확률 분포, 툭하면 쓰는 확률 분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규 분포, normal distribution 혹은 가우스란 사람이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가우스 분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규라는 것은 올바르다 이런 뜻이 아니라 흔히 보인다. 그래서 normal, 흔히 보이는 뜻입니다. 번역을 정규라고 했기 때문에 일상적인 분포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normal distribution에 n자를 쓰고요. 평균값을 쓰고 표준 편차의 자승을 여기에 표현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률 분포는 이렇게 됐고요. 누적 확률 분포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으로 나타나게 됐을 때, 뒤에 보이면 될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이거를 평균을 0으로 하고 표준 편차를 1로 했을 때를 표준 정규 분포라고 합니다. Standard. 이러한 경우에 각 면적이라든가 나타낼 때는 0, 1의 자승으로 나타내고요. 도표로서 그 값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규 분포는 표준 정규 분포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고요. 그러니까 평균 값을 0으로 만들고 표준 편차 값을 1로 만들게 정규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나는 데이터 수가 적어가지고 이거는 무슨 분포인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면은 충분히 많은 분포들, 비정규 분포들을 막 합치게 되면은 계속 계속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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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게 되면은 나중에 보면 그 형상이 얼추 정규 분포 형상이 된다. 가운데 중심에 몰려 있고 양쪽으로 가면서 낮아지는. 그래서 이러한 정리를 중심 극한 정리라고 합니다. Central Limit Theorem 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결합 밀도 함수는 결합 밀도 함수 변수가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 이상 있을 경우에 결합 밀도 함수라고 부르는데요. 결합 밀도 함수인 경우는 제가 이제 뒤에 4.2절엔 결합 밀도 함수의 그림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는 이렇게 수식으로 나타내고요. 그리고 변수가 여러 개인 경우는 요 뮤라는 것이 혹은 분산이라는 것이 공분산 여러 개가 있으니까요. 이게 벡터식으로 여러 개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요 그림은 데이터 수가 50개일 때는 이렇게 좀 찌그러진 형상으로 아 이게 무슨 형상이지 않은데 데이터 수가 100개일 때는 그나마 또 이렇게 되고 만약에 1000개일 때는 아 조금 더 거기 정규 분포에 가까워지더라. 데이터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 정규 분포에 가까워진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거기 확률 밀도 함수는 여러 개의 변수일 경우는 이렇게 벡터식으로 쓸 수가 있고, 이렇게 다들 삐죽삐죽인데 요것은 확률 밀도 함수, 누적 분포 함수일 때 50% 가운데점에 있는 값을 중앙값, 중간값이라 했을 때 그 값이 보면은 가운데 피크점, 평균값하고 중앙값이 서로 일치한다 입니다. 평균값과 중앙값이 서로 일치하다 이렇게 썼고요. 50%에 해당되는 거 세워놨을 때 나래비 순서를 세워놨을 때 가운데에 해당되는 값이 중앙값, 그리고 여기에서 가운데 중앙값이자 평균값이 동일하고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흩어졌는데 마이너스 부호도 있고 변수가 플러스로도 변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많은 경우에 있어가지고 자연에서 존재하는 것은 마이너스 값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수가 마이너스 이런 거 없잖아요. 크기가 마이너스 없으니까 실질적으로는 자연상에서는 항상 1보다 큰 수가 존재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요 값에다가 거기 확률 변수에다가 로그를 씌운 거, 자연 로그는 두 종류가 있잖아요. 로그 10이 있고요. 로그 2 했는데 요 로그 2 값을 쓰기 힘드니까 ln이라고 쓰긴 하는데요. 요거는 그냥 로그라고 쓰고요. 예, 로그 U 값이, 자연 로그 U 값이 정규 분포를 이루는 거예요. 예, 변수 자체 U 값은 잘 모르겠는데 로그 U 값을 로그 U를 써놨더니 앞에처럼 로그 U 값이 이렇게 자연 로그 ln U 값이 이렇게 정규 분포를 이룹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가로축을 U에 대해서 쓰게 되면은 여기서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있겠지만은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지만은 이걸 U에 대해서 쓰면 로그 U란 것은 U 값이 들어가야 될 값이 항상 양이 돼야 되니까요. 로그 값이니까 요 형상은 항상 양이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 찌그러진 형상인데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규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정규화, 표준 편차가 1, 평균이 0. 그 다음에 앞에 정규 분포에서 계속 더하는 것처럼 선형합을 하는 것처럼 여기선 더하려면 로그 값이니까 서로 계속 곱합니다. 곱하면은 거기 대수 정규 분포가 된다. 로그 값이 라고 하고요. 지금 항상 요 값은 0보다 큰 값이고 좀 전에 정규 분포는 이렇게 대칭형 값이었었는데 이런 경우는 마이너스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요거는 0에서 시작해 가지고 항상 0보다 큰 값, 좀 찌그러진 형상입니다. 요게 오히려 자연 형상하고 자연에 있는 우리의 물리 단위랑 비슷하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50%에 해당되는 중앙값을 누적 확률 분포에서 찾아보면은 이게 가장 최빈도인 경우도 아니고 평균값도 아니고 입니다. 그래서 어떤 값이 실질적으로는 좀 다르다라는 거고요. 감마 분포도 있습니다. 감마 분포도 있고요. 감마, 베타, 감마라는 값이 있고요. 감마 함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문자 감마, 소문자 감마, 표준 감마 있고요. 형상이 우리 자료를 봤을 때 요 감마 분포 같은 경우는 알파가 1이고 이럴 때 이런 식으로 항상 0보다 크네요. 그죠? 그 다음 지수 분포. 이 데이터를 막 나열해 보니까 이 형상이 어떤 거하고 가장 유사한지를 찾아보는 겁니다. 우리가 지수 분포로 가정을 할 수도 있고 감마 분포로 가정을 할 수 있고 혹은 log normal 대수정규 분포라고 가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뭐 혹은 레일리 분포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레일리 분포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생긴 형상이 어떤 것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가정을 하고요. 그 다음 와이블 분포도 있어요. 뒤에서 나오는데요. 와이블 분포란 것도 있고요. 해상에 유입하고 굉장히 중요한 파랑의 높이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나타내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제일 처음에 우리가 어떤 확률 분포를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아, 요 분포는 이런 분포야 라고 가정을 하고 난 다음에 가정을 가지고 여기서는 보통은 확률 분포의 추정이라고 합니다. 추측해서 정한다는 얘기죠. 추정하고 난 다음에 맞는지 검증 혹은 여기는 검정이라고 합니다. 검정하는 단계를 거칩니다. 근데 검정할 때 아, 유의 수준 얼마에서 이거는 이러한 확률 분포로 가정하는 게 맞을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그 검정할 때 주로 쓰이는 것이 카이 제곱 분포라고 합니다. 카이 제곱 분포는 주로 확률, 우리가 가정된 확률 분포를 검증하는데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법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카이 제곱 분포를 사용해 가지고 우리가 카이 제곱 검증이라고 하거든요. 주로 해서 이러한 확률 분포 생각했을 때 우리가 추정한 확률 분포가 맞을 것 같아 라고 해서 뒤에 5절에 추정이라는 절이 있고요. 6절에 검정이라는 절이 있습니다. 네, 그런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형상을 보고 우리가 추정을 해야 되고 데이터의 형상을 보고 그것이 얼추 맞는지를 검정을 해야 됩니다. 예, 검정하는 방법도 뒤에 1의 4절 극치분포입니다. 극치분포. 최대값, 최소값들을 극치 어떤 에서 극대값, 극소값, 그러니까 어떤 구간 내에서의 최대값, 최소값, 최대값들의 분포, 최소값들의 분포를 나타낸 겁니다. 그래서 보면은 극치 분포라는 것은 어떤 표본 집단, n개의 표본 집단, 샘플을 여러 그룹 n개를 하는 거죠. 이렇게 이 샘플 안에 여러 개가 있는 거죠. 이 중에서 최대값, 최대값, 최대값만을 뽑아서 분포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값들 혹은 최소값들의 분포로 극치 분포, extreme value, EVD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극한 분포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단기간 뭐 1개월마다 해상 파고를 해서 최대값을 찍어내고, 그래서 이것들을 뭐 10년에 걸쳐 가지고 혹은 뭐 1년에 걸쳐서 최대값들만 분포를 시킨 것들을 극치 분포 이런 데서 사용할 수 있고요. 단기 해상 상태를 샘플링 해 가지고 장기 해상 상태로 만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안전성 평가를 하기 위해서 단기간보다는 장기간 뭐 어떤 경향을 예측하려면은 극치 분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장기간에 관련된 거. 그래서 지진 같은 경우 많이 쓰게 되는데요. 연도가 워낙 하니까 뭐 2400년, 2500년 하니까 단기간이 아니라 장기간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극치 분포를 본다입니다. 그래서 최대값 혹은 최소값의 누적 확률 분포, 그걸 미분하면은 누적 분포함수와 확률 분포함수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극치 최대값들의 분포를 이게 그림을 그려보니까 얼추 군벨이라는 사람이 그림을 그려보니까 형상이 대충 세 가지 형상이 나타나더라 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세 가지 형상, 요렇게 생긴 0을 근간을 해서 요렇게 생긴 형태, 파란색을 제1종 군벨 분포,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것을 가지고 제2종 분포, 극치 분포인데 이런 2종 분포를 프레쳇 분포라고 그러고요. 이렇게 점선으로 나타낸 것을 제3종 극치 분포 해서 와이블 분포라고 합니다. 이 꼬리의 형상이 어떻게 생겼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극치 분포를 이거는 제1종, 제2종, 제3종이다 라고 합니다. 확률 밀도 함수, 그 다음에 누적 분포 함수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제1종 분포, 군벨 분포라고 부르는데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꼬리 형태가 지수형, 지수 형태로 감소하는 형태고요. 그래서 꼬리 형태가 항상 지수 형태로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2종 분포는 다항식, 꼬리가 지수가 아니라 다항식으로 감소하는 형태입니다. 이게 다항식으로 감소하더라. 이렇게 다항식으로 감소하는 형태고, 이건 최소값 분포고요. 최대값 분포. 최소값들만 가지고 분포가 어떻게 되는지, 최대값들만 각 샘플마다 최대값들만 뽑아가지고 그 분포를 나타내는 경우. 그 다음 제3종 하는 것은 와이블 분포라고 해서 와이블, 사람 이름 같죠? 분포를 나타냈는데 이러는 당시의 꼬리 부분을 가지나 상한값 혹은 하한값에 의해서 변하는 범위가 제한을 받는 경우, 상한계, 하한계선을 갖는 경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극치분포를 주로 쓰고요. 이렇게 특히 지진이라든가 오랜 장기간 계측한 경우 극치분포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분포를 추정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이게 무슨 분포일까라고 했을 때 이런 데이터들을 확률지에 나타내고 확률지에서 그 regression이라든가 정근을 해가지고 어떤 분포를 찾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점 추정법도 있고요. 어떤 포인트별로 추정하는 거, 그래서 어떤 추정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 점 추정법에서 최우도법, most likely, 그러니까 가장 그럴듯한, 거기 어떤 거하고 가장 근접한다, 어떤 분포랑 가장 근접한다 라고 했을 때 가장 근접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걸 미분을 해가지고 가장 최적의 분포를 찾아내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최우도법, maximum likelihood method에서 MLE estimation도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추정하고 난 다음에 나중에 검정, 이게 실질적으로 적합한지, 그 분포에 적합한지를 검정하는 것은 fit test라고 하고요. 그 검정하는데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것이 카이 제곱 검정이다. 카이 제곱 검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카이 제곱 검정해서 어떤 영역 안에 속하면은 카이 제곱 유의 수준 몇 퍼센트 내에서 이 분포는 이 분포라고 얘기할 수 있다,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제 첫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지역에서 일주 동안 평균 지진 발생이 2번이다 라고 했을 때 일주 지진 발생 빈도는 람다 값은 일주일에 2번, 2입니다. 그런데 지진 발생 횟수를 포아송 랜덤 변수라고 할 경우 포아송 분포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지진이 발생할 때 앞에 지진하고 뒤에 지진은 서로 독립, 상관성이 없다라는 얘기고요. 2주 동안에 3회 이상 지진이 발생할 확률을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포아송 거기의 확률 밀도 함수는 다음과 같이 주어지고요. 이렇게 주어지고, 그 다음에 2주 동안에 여기서 들어갈 람다 값은 1주 동안의 발생 빈도가 아니라 2주 동안의 발생 빈도로 바꿔야 되고요. 그래서 2주 동안이니까 2주 동안의 발생 빈도는 4번입니다. 평균. 그래서 람다 값은 4를 써야 되고요. 그래서 확률 밀도 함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확률 밀도 함수 구할 수가 있는데 지금 람다가 4이고 U 값은 몇 회가 발생하느냐, 그래서 3회 이상이니까 가로축이 U 값인데 U 값이 3 이상 발생할 확률, 3회 이상 발생할 확률은 전체 발생할 확률에다가 한 번, 두 번, 한 번도 발생하지 않을 확률 요 세 가지를 빼주면 됩니다. 요 밑에 부분을 빼주면 되는 거죠. 빼주고 포아송이니까 2, 3 분포 해서 각각 람다 값은 4고 여기서 U 값이 0일 경우, 1일 경우, 4일 경우를 각각 빼주면 1에서 확률 100%에서 이걸 빼주게 되면은 76.1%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구조물의 설계 수명이 50년이고 이 구조물이 어떤 지진에 의해서 파괴될 확률은 10의 마이너스 5승, 1년에 10의 마이너스 5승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50년 동안 계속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매년 일정하게 이런 파괴될 확률은 일정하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 구조물이 설계 수명 동안에 지진에 의해서 파괴될 확률, 이 지진이 발생하기만 하면 파괴된다는 얘기죠. 이 지진에 의해서 파괴될 확률은 50년이니까요. 이게 매년 하니까 이게 매년이 서로 독립적이니까 이항 분포 이항 분포를 사용하고요. 즉, 이 50년 동안에 지진이 한 번도 발생하지 않을 확률을 구합니다. 이렇게 이항 분포로 50년 동안 발생할 확률이 빵이다. 그러면 이거는 안전한 거잖아요. 그럼 한 번이라도 발생할 확률은, 최소한 한 번이라도 발생할 확률은 한 번도 발생하지 않을 확률을 빼주면 됩니다. 나머지는 최소한 한 번 이상은 발생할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10년째, 딱 10년째 발생할 파괴가, 이 지진이 발생할 확률은 그 9년 동안은 발생하지 않고 10년째 발생할 확률, 이런 것들은 기하 분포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하 분포를 사용해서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는 100년간 4번의 지진을 겪은 지진 다발 지역에서 구조물을 건설할 예정이고요. 네, 구조물의 설계 수명이 50년입니다. 네, 과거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 구조물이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에 손상을 입을 확률은 10%였다. 제일 처음에 지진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 지금 포아송 분포죠. 지진은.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 U equal 0입니다. 발생 횟수는 지금 50년에 두 번이란 얘기죠. 2회 발생 빈도, 우리가 고려하는 건 50년이니까요. 그리고 50년 동안 두 번만 발생할 확률. 그래서 람다 값은 2를 쓰고 U를 두 번 써가지고 포아송 B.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 지진에 의해 구조물이 손상이 발생할 확률입니다. 손상이 발생할 확률은 지진이 발생한 것에, 요거는 요 표시는 조건부란 뜻입니다. 지진이 발생했는데 손상을 입는다 라고 했습니다. 손상을 입는다 라는 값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지진이 발생했는데 손상이 입지 않을 확률은 요거고요. 입지 않을 확률을 빼주게 되면 100에다가 손상을 입을 확률입니다. 요건 어떻게 구하냐 하면은 요렇게 요 값은 앞에 값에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지진이 발생했는데 손상을 입지 않을 확률, 서로 독립이라고 보고 독립일 경우는 두 개를 곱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곱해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1 마이너스 요 값이고요. 손상을 입지 않을 D bar라는 것은 데미지를 받지 않는다라는 뜻이고요. 이건 데미지를 받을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이 탄성계수에 관한 실험 자료가 있습니다. 이렇게 탄성계수 테스트를 몇 번 했죠? 41번을 했네요. 실험 자료들이 있습니다. 이 값의 평균값을 구하라, 분산을 구하라, 표준 편차를 구하라, 변동계수. 변동계수란 거기 평균에 비해서 표준 편차의 비율을 가지고 변동계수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탄성계수가, 강제 탄성계수가 200 기가파스칼일 때 이 값보다 작은 탄성계수가 나타날 확률을 구하라 이고요. 근데 분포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했을 때 탄성계수, 요 탄성계수가, 그리고 탄성계수가 대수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했을 때 200보다 작은 값이 나타날 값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요 값을 앞에 거는 그냥 공식에서 구하고요. 요 값은 뭐냐면 정규화를 시켜줍니다. 왜냐하면 도표에서 찾아야 되니까요. 정규화를 시켜줘 도표에서 찾으면 되고요. 두 번째 값은 대수 값을 정규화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둘 값을 비교해 보니까 얼추 비슷한데요. 예, 작게 나올 확률이 얘는 35%, 얘는 35.6%, 34.8%. 얘가 조금 더 크네요. 일반적으로 탄성계수 값은 항상 양의 값이기 때문에 의미값이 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대수정규 분포를 사용하는 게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는 극치분포 설계 풍속에 관한 거고요. 어떤 지역에서 n년간 계측된 최대 풍속의 평균과 표준 편차는 다음과 같다. <clears throat> 제1종 정근 군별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할 때 설계 풍속을 초과할 확률이 얼마냐? 설계 풍속 초과할 확률이 얼마고 재현주기 100년에 해당되는 설계 풍속은 얼마냐라고 했습니다. 이 값을 써가지고 초과하지 않을 확률을 구하고 난 다음에, 왜냐하면 이게 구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빼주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다음 초과할 그 100년에 해당되는 설계 풍속, 100년의 연초과 확률은 재현주기가 100년이란 연초과 확률이 0.01을 얘기하고 여기에 해당되는 설계 풍속을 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0.01 지금 보니까 그 그래프를 다 그렸네요. 그리고 글자가 좀 작은데요. 여기 보니까 0.01 001 문제를 구해보면은 96.510 561이 여기에 들어와야 되고요. 베타 값으로 조금 잘못 표현됐는데 그 책에는 제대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요 값은 여기에 들어와야 되고요. 요건 확률 분포고 요거는 누적 분포 곡선입니다. 누적 분포 곡선에서 연초과 확률이 0.01이라는 것은 0.99, 99%는 거기 통과하지 않는다 라고 해서 연초과 확률 여기서 0.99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99. 바람의 속도는 141. 요게 요 값이 5026이 나오면은 99%는 다 요 밑으로 속하고 1년 연초과 확률이요. 나머지 0.01 정도가 초과할 수 있는 확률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 다음 카이 제곱 검정인데요. 카이 제곱 검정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데이터를 나타내고 가정한 포아송 분포를 가정해가지고 두 값의 차이, 우리가 거기 실선은 계측된 거고 우리가 가정한 거 포아송 분포로 가정했을 때 분포를 보면은 이게 얼추 요 차이가 이게 유의 수준 5%로 검증해 보니까 요 값이 실질적으로 계산된 값이 어떤 유의 수준 5%에 해당되는 값보다 작음으로 이것은 유용하다. 이 분포로 포아송 분포로 가정해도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엑셀과 매트랩에서의 percentile 백분위 명령어들을 표현을 했고요. Percentile이라는 엑셀 명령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정규 분포를 어떻게 생성하는지 랜덤 넘버로 통해 가지고 생성하고 그 다음 정규 분포를 만드는 과정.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출력시켜 보면 얼추 정규 분포 비슷하게 되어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수 정규 분포는 어떻게 만드는지 랜덤 변수를 생성하고 난 다음에 1000개 생성하고 대수 정규 분포로 만들어주는 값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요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정규 분포하고 대수 정규 분포가 실질적으로 그 이론상으로 크게 차이가 약간 대수 정규 분포가 이쪽으로 치우쳐 있고요. 파란색. 그래서 정규 분포하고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대수 정규 분포에 맞춰 가지고 데이터를 생성한 결과입니다. 확률이 좀 어렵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